문정권 집권 삼 년 차에 이제 들어가니까 너무나 많은 정치적 실정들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이 문정권의 특징이 정치적 실정에 관한 잘못된 사건이 터지면 그것을 해명을 하거나 정면 돌파할 생각은 하지 않고 다른 이슈를 터뜨려서 만들어서 이걸 덮으려고 하는 게 이 문정권의 특징이죠. 지난 연말부터 계속된 육 대 의혹 사건, 김태우, 신재민, 손혜원, 서영교, 문다혜, 드루킹 이런 육 대 의혹 사건이 동시다발로 터졌을 때 문정권은 정말로 어려워졌죠. 정말로 어려워졌죠. 거기다가 민생은 파탄이 나고 최근에 와서는 미국과 북한의 하노이 회동도 파탄이 나고 하니까 이제는 덮을 게 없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호기를 두고 자유한국당이 머뭇거리고 있는 사이에 오일팔 악재가 터졌죠. 그거로 덮으려고 하다가 이제는 그것도 덮어지기가 어렵다 이래 판단을 하고 최근에 들고 나온 게 뭡니까? 말하자면 장자연 리스트 사건, 그리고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별장 성접대 사건, 이걸 들고 나와서 이젠 특검하자고 거꾸로 이제 야당을 핍박을 하고 있어요. 네, 이것을 보면서 이것은 정말 적반하장이다. 자유한국당이 여기에 끌려가서는 안 된다. 그 말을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김학의 특검 같은 사건은 자유한국당과는 관련이 없죠. 관련이 없고 또 이 사건이 공소시효도 문제가 되지만은 결국은 이 사건이 처리 과정에서 과연 적절하게 처리됐나, 은폐된 것은 없었나, 왜곡된 것은 없었나, 이제 그 문제만 남아 있습니다. 장자연 사건도 사실상 이것 가지고 처벌될 사람은 없죠. 그런데 이 사건에 연루된 사람들의 명예를 다시 실추를 시키고 또 이 사건도 부실 처분될 그런 과정을 특검을 통해서 한번 밝혀보자, 그 뜻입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에서는 머뭇거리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작심을 하고 이것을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김학의 특검, 장자연 특검 받아들여야 됩니다. 대신 협상을 하십시오. 지난번 김경수 드루킹 사건 때 윗선이 누구냐, 드루킹의 윗선이 누구냐, 김경수의 윗선이 누구냐, 그 윗선을 특검을 하자고 해야 됩니다. 두 번째, 김태우, 신재민이 이것도 특검을 하자고 해야 됩니다. 유선 민주당이 야당일 때 민간인 사찰 가지고 이명박 정권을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마찬가지죠. 그렇다면 자기들이 주장했던 거하고 똑같은 사례가 김태우 특검, 신재민 특검을 통해서 밝혀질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김학의 특검, 장자연 특검 이 두 개를 받아주는 대신에 드루킹 윗선 특검 하나, 김태우 신재민 특검 하나, 이 두 개를 받아들이면 이 정권의 정통성과 정당성이 문제가 될 겁니다. 말하자면 정권의 본질이 문제가 되는 거죠. 자유한국당이 김학의 장자연 특검을 수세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받아주겠다. 그러나 드루킹 윗선 특검, 김태우 신재민 특검을 하자. 같이 이 대 이 특검을 하자. 말하자면 특검을 네 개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국민들이 의심스러워하는 부분을 명명백백히 밝히자는 겁니다. 검찰 보고사무규칙 이 조와 삼 조, 사 조를 보면 각 검찰청에서 계류 중인 주요 사건에 대해서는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 그리고 한때는 민정수석한테까지 보고가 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민정수석은 사실상 검찰이나 법무부를 통해서 보고를 받죠. 사건의 현황을. 그래서 김학의 사건이나 장자연 사건을 그 당시에 법무부 지도부, 검찰 지도부, 청와대 민정에서 몰랐다는 것은 이것은 말이 안 되죠. 알았긴 알았겠죠. 그러나 알았지만은 그 지도부에 있었던 사람들이 부적절한 조치를 취했는지 이것은 국민들이 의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특검을 통해서 명확히 밝히는 것이 옳겠죠. 우리한테 관련된 것도 명백히 조사해서 문제가 되면 처벌받도록 하고, 또 대통령이나 청와대 핵심에 관련된 것도 명백히 조사를 해서 처벌받도록, 그게 법 앞에 평등이죠. 공평한 거죠. 우리 것만 적폐라고 하지 말고 지금 드러난 문재인 정권의 적폐도 같이 조사를 해서 국민 앞에 명백히 밝혀보자는 겁니다. 왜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는지, 또 최근에 문다혜 해외 이준 사건과 관련돼서 청와대가 아직도 뚜렷한 입장도 없고 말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박근혜 정권 당시에 특별감찰관법을 만들었어요. 대통령 친인척 조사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 정권 출범 이 년이 다가오는데 이 특별감찰관을 임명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다혜 사건 같은 어처구니 없는 사건, 대통령의 따님이 임기 중에 해외 이주를 하는 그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전부 우리가 공정하게 국민한테 당당히 내놓고 그 다음에 문제가 되면 우리도 처벌받고 또 문제가 되면 대통령도 책임을 지라는 겁니다. 이렇게 야당이 당당하게 나갈 때 국민들로부터 수권정당이고 신뢰받는 야당이 될 수가 있다. 오늘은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